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지리산 취본아입니다. 어제 한치 잡으러 갔다가 꽝치고 뭐 한치 두 마리인가 잡고 그다음 오징어 좀 잡고 들어와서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좀 자고 바다에서 손맛을 못 봤으니 강으로 왔습니다. 지금 한 4시 반 정도 됐는데 여기서 좀 낚시를 내 본 터고 제일 자신 있는 곳인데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상목에서부터 지금 여기 여울센데까지 다 덮어서 내려왔는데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. 아주 신기할 정도로 그냥 싹 어디 간 것 같아요. <laughs> 고기가 아예 없는 것 같아요. 날씨가 구질구질해서 활동을 안 하는 건지, 한치도 그러더니 아주 그냥 요즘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다 손맛을 못 보게 생겼습니다. 우리 여기가 낚시를 여기 섬진강에서 어부로 하는 사람들도 힘들고요. 이렇게 고기 입질이 없으면 낚시하는 것도 피곤하죠. 저는 낚시를 워낙 좋아하니까 그냥 하는 건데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왜 나왔다.
뭐야, 씨.
나 저 위에서 하고 있어. 저기 동망천 다리 밑에. 여기 차 꺾고 여기 들어온 데 있잖아. 거기로 왔어. 아예 없어. 잘 자는 그만. 여기 서울 분들 두 분 와서 가시는데 전부 다 사이즈가 적더만. 그건 나와? 얼마네?
오, 나이스.
사이즈 좀 된갑다. 그래, 알았어. 한 3일 동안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 인사만 하고, 어제도 쏘가리를 못 잡고, 그제 그거제 한치 잡으러 가갖고 또 조과가 없어갖고 몇 카트 못 찍어서 분량이 안 돼서 못하고,
움직이는 거예요.
그래서 지금 오늘은 또 어쩔지 하고 또 캐봅니다. 여기 위에 두 분은 서울서 내려오셨다는데.
이쁘다, 야, 그래도. 사진 한번 찍고 가라.
꺽지예요? 쏘가리예요? <laughs> 미치겠다. 오늘 또 쏘가리 공치고 철수합니다. 툭 건드리는 거 한 두 번 있었고 아예 입질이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지리산 취본아입니다. 한 3일 쏘가리 낚시 공치고 오늘은 새벽 일찍 나와봤습니다. 아침에는 낚시가 될런지 혹시나 하는 마음에 또 의외로 아침에 낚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네. 해보고 쏘가리를 잡지 못해서 계속 동영상을 못 올리고 오늘은 이제 어질랑가 봐야 되겠습니다. 뭔지 모르지만 얼마 만에 손맛을 봤는지 꺽지네. <laughs> 꺽지. 꺽지 한 마리. 아유, 제법 사이즈가 되네, 이거는. 예. 쏘가리는 너무 보이지도 않고. 아이고, 배까지 걸렸네.
이놈요 살려주려고 해도 발버둥 쳐서 잘 살아라. 이거 라인이 나갔네. 그래도 손맛은 봤습니다. 꺽지. 이거 참 왜 이렇게 쭈그러들지? 응? 이렇게까지 내가 고기를 못 잡았나 싶으네요. 응? 아무리 안 되는 시즌이라도 기다리다 보면은 좋은 일이 있겠죠. 그 꺽지 한 마리가 내게 웃음을 주네요. <laughs> 또 꺽지 한 마리 건졌습니다. 자, 꺽지뿐이 안 나옵니다. 가서 더 커갖고 와라.